그러니까 이제 뭐 문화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요. 지금 그 뭐 박정희 대통령 그 시해 뭐 암살 뭐 이런 영화들은 계속 나오고, 뭐 서울의 봄이니 이런 영화 나오고, 좌파는 미화, 우파 인사는 평가절하. 이런 상황에서 지금 최민식, 국민 배우죠. 최민식 배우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MBC에서 손석희를 <clears throat> 다시 진행자로 데려와가지고 영화 배우를 뭐 초청하는 프로그램을 열었어요. 이 자리에서 아니 도대체 그리고 이 손석희는 그 N번방 조주빈한테 왜 수천만 원을 갖다 바친 거죠? 그거는 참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데. 이제 방청객이 영화가 죽어가고 있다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니까 최민식은요, 극장 티켓값이 많이 올랐다, 좀 내려라, 물 들어올 때 노 젓는다고 갑자기 확 올리면 나라도 안 간다, 티켓값이 15,000원으로 올랐다, 그 돈으로 뭐 이것저것 하면 10만 원이 훌쩍 넘어간다. 결국 이 발언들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죠. 뭐 여기까지도 뭐 논란이 됐는데 또 내가 뭐 좌파냐 그러면은 이순신 뭐 영화 배우 한 것도 그러면은 뭐 좌파냐 뭐 이런 얘기까지. 여기에 대해서 이병태 카이스트 교수가 비판을 했습니다. 강남 좌파의 전형이다. 선심 쓰는 발언이다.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긴 게 뭐냐면 지금 티켓 값을 내려라 라는 건데 그 티켓 값을 내리는 거는 영화관에서 내리는 거죠. 영화사에서 그 영화 이 관, 그러니까 CGV나 메가박스 이런 쪽에서 내리는 거죠. 거기가 자선사업가가 아니라 이제 사기업입니다. 그런데 지금 배우가 그 기업들을 향해서 티켓 값을 내려라는 건데 이게 결국에는 왜 올랐느냐? 코로나 때 올랐죠. 코로나 전에는 10,000원, 비싸면 10,000원이었는데 이게 코로나를 넘어가면서 15,000원을 넘어버렸어요. 왜 그러냐면 문재인 때 코로나라는 이유로 2명까지만 볼 수 있게 해놨어요. 3명부터는 못 보게 했습니다. 그래서 3명이 같이 영화를 예매하면 입장을 금지시킨 게 문재인 때였습니다. 말이 되는 일이에요. 그게 실제로 문재인 때 있었던 일이에요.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3명 이상은 예매를 하면 입구에서 입구 커트를 시켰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저도 그때 가족이랑 3명이서 영화를 보러 갔다가 3명이서 동시에 영화 못 본다 해가지고 영화 환불한 다음에 한 자리 한 자리 한 자리 따로 예매해가지고서 들어갔어요. 이게 웃기는 상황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당시에 CGV랑 메가박스랑 그때 막 다 부도나고 그래서 영화관들이 그때 다 없어졌습니다. 상당수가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망하게 생겼으니까 티켓값을 올려버린 거죠. 그때 이 최민식을 비롯한 영화 배우들이 그런데 본인 이런 출연료는 낮출 생각은 안 하고 아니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 기부를 할 생각 안 하고 기업들을 향해서 그러게 왜 티켓이 15,000원이야? 나 같으면 안 보겠다. 최근에는 뭐 이러한 집회도 열리고 있습니다. 티켓값 15,000원 시대 규탄한다. 극장에서는 지금 부도 위기에 어쩔 수 없이 올렸다. 이런 입장이고, 참여연대를 비롯한 시민단체에서는 저 영화사들이 티켓값을 인상하는데 담합과 폭리를 했다라면서 신고를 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제가 참 봤을 때는요, 전 그래요. 정말 그 해외 영화들 보면은 이거는 진짜 10만 원을 줘도 안 아까운 영화들이 많은데, 참 이 한국 영화들 중에서는 5천 원만 내도 아까운 영화들이 너무 많습니다. 반일, 이런 반일 프레임을 이용해가지고 분노케 하는 이런 영화들로 흥행을 이끌고 그걸 띄워주는 김어준, 이런, 그리고 좌파 채널, 뭐 매불쇼, 김어준 이런 데서 그 영화사들 힘들 때, 그런 판매사들 힘들 때 어떠한 지원도 안 했잖아요. 그런데 가격 올렸다고 그걸로 공격하면서 남 얘기인 것처럼 참 이러한 발언들이 이제 그 이병태 교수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. 전형적인 강남 좌파다. 그러니까 아주 그 영화 배우들이 정우성 본인들은 초호화 경비, 초호화 아파트에 살면서 이민자 뭐 받아야 된다. 사실 한동훈 대표도 지금 이민청 하면서 이민자 받아야 된다고 하지만 본인은 이제 타워팰리스 살잖아요. 저는 지금 뭐 위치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지금 저희 집 근처에는 지금 그 중국어들이 <laughs> 중국어 간판들이 잘 보이는 곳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 어떤 그 집 근처에서 사고가 좀 말도 안 되는 이런 살인 사고가 난 곳이기도 한데, 그러니까 이게 참 인식과 사고가 많이 다른 거죠. 이런 강남 좌파라는 것이 결국 뭡니까? 나는 너희들과 같은 국민이고 같은 눈높이야. 나는 너희를 이해해. 막 이러한 건데, 저는 그런 점에서 참 이 최민식 이분의 이 발언들이 혼자 개인만의 이런 발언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마 지금 영화 배우들은 다 이런 같은 생각을 갖고 있을 겁니다. 결국 이런 것이 바로 내로남불이 아닐까 싶습니다.